그래서 우리는 웃시야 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부국 강성을 이룬 웃시야는 세상적으로 볼 때 매우 훌륭한 왕이었지만 하나님의 기준으로는 낙제생이었습니다. 그의 가장 큰 잘못은 자기가 이룬 업적이나 부를 하나님의 것이 아닌 자기 것으로 생각하는 데 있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음으로써 실수와 타락을 자초한 데 그 실패의 원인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이 육 장 말씀을 읽으면서 웃시야 왕을 생각해 봅니다. 그가 쌓은 업적들은 땅에 쌓아둔 보물이었습니다. 그가 아무리 많은 보물을 쌓았다 할지라도 그것들 가운데 그의 것이 된 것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다윗의 직계 후손에다 똑똑하고 사리분별을 잘하는 웃시야가 실패한 일이 보물을 하늘에 쌓는 일이었다면 우리 같은 사람들에게는 훨씬 어려운 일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보물을 어디에 쌓고 계십니까? 달란트 맡은 종이 열심히 일해서 달란트를 많이 남겼다고 해봅시다. 아무리 많이 남기면 뭐합니까? 그 달란트를 땅에 쌓아놓는다면 아무 소용 없을 것입니다. 달란트를 많이 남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을 어, 이야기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그것을 어디에 쌓느냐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이 본문에서 보물을 하늘에 쌓는 비결을 말씀하십니다. 그 비결은 좋은 눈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십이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자, 눈이 성하다. 무슨 뜻인가요? 눈이 성하다. 어, 영어로 보니까 영어 성경들이 다 각각 다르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소개를 해, 해드립니다. 엔아이브이를 보니까 If your eyes are good, 내 눈들이 좋으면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리고 요즘 가장 많이 읽히는 이 이에스브이, 예, 이에스비에서는 If your eye is healthy, 내 눈이 건강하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최초의 영어 성경이자 헬라어 원어 성경에 가장 가깝다는 이 King James Version을 보니까 If therefore thine eye be single, 우리말로는 그러므로 만일 네 눈이 하나이면, 하나이면 그 의미를 이해하기가 더 어려워졌습니다. 그래서 헬라어 성경을 봤어요. 그랬더니 거기에도 이 성하다라는 것을 싱글이라고 어, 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내 눈이 하나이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무슨 뜻입니까? 아, 그러면 이 예수님이 애꾸눈을 가리키시는 걸까? 그리고 애꾸눈을 영어로 찾아봤더니 애꾸눈은 mono vision이에요. 비전이 하나밖에 없는 거, mono vision이에요. 그러니 이 싱글 아이는 애꾸눈도 아니에요. 그러면 이 싱글과 눈이 성하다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우리가 주로 눈이나 시력에 대해서 싱글이란 단어를 사용할 때는 주로 포커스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포커스. 그렇죠? 그래서 single focused. 눈이 성하다, 눈이 좋다. 이것은 single focused입니다. 저는 심각한 난시입니다. 밤에 달을 보면 달이 막 대여섯 개로 막 이렇게 겹쳐 보여요. 그것 때문에 안경을 썼는데 안경을 써도 여전히 겹쳐 보여서 아예 벗어버렸습니다. 자, 모든 사물이 두세 개로 겹쳐 보이니까 얼마나 생활이 불편하겠습니까? 건강한 눈, 좋은 눈은 저와 같은 더블 포커스가 아니라 싱글 포커스의 눈이라는 것입니다. 자, 헬라어 원문에서 왜 눈이 성하다를 싱글이라고 표현했는지 이해가 좀 되십니까? 네. 그러면 눈이 성한 거에 반대말은 뭘까요? 눈이 나쁜 것은 뭘까요? 예, 예, 더블 포커스가 되겠죠. 그러면서 예수님은 이십사 절에 두 주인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입니다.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여기 이 겸하여가 그거를 포커스로 얘기하면 뭐가 될까요? 더블 포커스가 되겠죠. 예.
사실 두 주인, 두 주인이 가능할까요? 하나만 크면, 하나가 크면 하나는 작게 되어 있어요. 두 개가 똑같은 비중을 차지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두 주인을 말씀하시죠. 그것도 전능하신 하나님과 맞짱 뜨는 그런 다른 주인이 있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 전능하신 하나님과 견줄 수 있는 것이 도대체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있다는 겁니다. 뭐예요? 재물, 돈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 돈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그래서 사람들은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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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면서 사는 것 같습니다. 오죽하면 예수님이 돈을 주인이라고 하셨을까요? 제가 교목을 하면서 청소년들에게 너희들 꿈이 뭐니? 각자 이렇게 물어봅니다. 학기가 시작될 때 애들한테 설문을 돌, 돌리고 이렇게 이제 쭉 조사를 해보면 많은 애들이 뭐 연예인, 공무원 뭐 이러고 어, 결국 왜 연예인이 되려고 하니? 왜 공무원이 되려고 하니? 그러면 결국은 뭐예요? 그 뒤에는 <laughs> 돈이에요, 돈. 그것은 꿈이 아니라 자신의 소중한 꿈을 돈에게 뺏겼다는 것이에요. 이처럼 돈은 사람의 꿈을 빼앗습니다. 돈 때문에 관계가 깨지고, 돈 때문에 미워하고, 돈 때문에 싸우고, 돈 때문에 죽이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결국은 하나님의 자리에 돈이 주인 행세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돈이 우리의 주인이 되는 이유가 뭐라는 것이에요? 뭐가 좋지 않기 때문에? 눈이 좋지 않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인간의 눈은 하나님 한 분에게만 초점을 맞췄을 때 가장 빛나고 가장 가치 있습니다. 그런데 같은 눈이라도 포커스가 흐려져서 돈에게 맞춰지거나 내 자신에게 맞춰질 때 우리는 웃시야 꼴이 나는 것입니다. 그러면 자, 이제 결론이 내려졌죠. 우리는 돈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예, 섬기면 안, 되, 안 된다. 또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아, 돈, 돈을 돌같이 보라. 돌을 보다, 보듯이. 예. <laughs> 그렇죠. 정말로 돈을 우리가 돌같이 봐야 할까요? 돈에 무관심하고 돈을 그냥 돈을 그냥 그냥 다 이렇게 줘버리면 될까요? 만약에 돈을 정말 포기하고 다 이렇게 그냥 없애버리는 게 하나님의 뜻이라면 다섯 달란트 남긴 종에게 주인이 칭찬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하지 않았을 거예요. 야, 이 돈을 왜 가지고 있니? 너 이 돈을 왜 이, 이 사용해서 이렇게 많은 이익을 남겼니? 이거를 다른 사람들한테 나눠줬어야 되지 않겠니? 라고 아마 나무라셨을 거예요. 돈에 관심을 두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다만 우리 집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돈이 주인 노릇을 하면 안 된다는 것이에요. 돈이 사람을 섬기는 것이지 사람이 돈을 섬기도록 하면 안 된다는 것이에요. 창세기 십오 장 십삼 절부터 십사 절 말씀이 있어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에서 내가 징벌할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어떻게 나오리라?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야, 이 큰 재물이 전능하신 하나님, 천지를 만드신 그 하나님의 앞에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수백 년 후에 일어날 일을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지금 예언을 하십니다. 그런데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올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야, 그까짓 것 필요 없어. 그거 다 주고 나와. 다 주고 나와. 너희가 있는 것도 다 주고 나와. 내가 광야에서 메추라기와 만나를 내릴 때 보석도 같이 내려줄게. 다, 다 두고 나와. 제가 하나님이라면 그렇게 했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그, 그게 맞지 않아요? 근데 하나님이 수백 년 전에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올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출애굽 시기가 가까웠습니다. 수백 년이 지났습니다. 자, 출애굽기 삼 장 십삼 장에서 하나님은 그 아브라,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그 예언을 모세에게 다시금 확인시켜 주세요. 모세에게 지금 하시는 말씀이에요. 내가 애굽 사람으로 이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할지라. 너희가 나아갈 때에 어떻게 해요? 빈손으로 가지 아니하리니. 여인들은 모두 그 이웃 사람과 및 자기 집에 거류하는 여인에게 은폐물과 금폐물과 의복을 구하여 너희의 자녀를 꾸미라. 너희는 애굽 사람들의 물품을 취하리라. 하나님의 예언대로 백성들이 물품을 취하여 간다고 칩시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 편이니까 그냥 당연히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애굽 사람의 입장은 어떨까요? 예, 노예를 그냥 자유로 풀어주는 것만 해도 엄청난 손실인데 그들이 자기들의 재산까지 다 갖고 가겠다고 하면 그거를 용납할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바로와 그 신하들은 절대 용납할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런데 자, 출애굽기 십이 장을 한번 보십시오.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하여 애굽 사람에게 은금 패물과 의복을 구하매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하사 그들이 구하는 대로 주게 하심으로 그들이 애굽 사람의 물품을 취하였더라. 주인들이 노예를 내보내는 것도 지금 마음이 안 좋은데 재물까지 주면서 순순히 내보내는 것입니다. 자, 이 일을 수백 년 전에 하나님이 미리 예언하시고 지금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도대체 하나님은 왜 이 재물에 대해서 이렇게 예언을 하시고 이것을 이루실까요? 처음에는 완강하던 이 바로의 마음이 이제 열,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서서히 바뀝니다. 재앙의 후반부에 가까울수록 바로의 마음이 흔들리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여덟 번째 메뚜기 재앙을 당한 후에 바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모세가 가로되 우리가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인즉 우리가 자, 무엇, 무엇을 가지고 나간다고요? 남녀노소와 우양을 데리고 가겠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자 바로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그들에게 이르되 그는 불가하니 너희 남정만 가자. 남자만 가라. 남자. 여자도 못 보내고 가축도 못 보내겠다 이거예요.
자, 그러다가 이제 아홉 번째 흑암 재앙이 닥쳤어요. 바로의 마음이 살짝 바뀝니다. 십 장 이십사 절, 바로가 모세를 불러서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여호와를 섬기되, 자, 그 다음에 뭐예요? 너희 양과 소는 머물러 두고 너희 어린 것들은 너희와 함께 갈지니라. 애들이랑 다 가라. 근데 양과 소는 못 갖고 간다. 이렇게 좀 바뀌었죠? 자, 그리고 나서 열 번째 재앙에 장자들이 목숨을 잃게 되자 <laughs> 이제는 어떻게 됩니까? 제발, 제발, 제발 다 갖고 가. 이것도 원해, 이것도 갖고 가. 이것도 원해, 이것도 갖고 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약속을 이루셨어요. 하나님이 돈을 사랑하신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그 백성들의 필요가 채워지기까지 열 가지 재앙을 불사하면서도 끝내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열심을 여러분들 여기 이곳에서 보셔야 합니다. 기적으로 광야에서 만나와 함께 보석을 내려주시면서 재물을 주실 수도 있었지만 하나님은 백성들 스스로 그 재물을 구하여 받게 하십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하는 방법과 너무 똑같지 않아요. 하나님이 정말 사랑하시는 그의 자녀라면 하나님은 그냥 로또를 그냥 너도 가져, 너도, 너도 가져 그리고 그냥 주실 수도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너희가 직접 그 재물을 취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결국 우리의 재물은 내가 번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뒤에서 열 가지 재앙과 같은 치열한 과정을 통해서 우리 손에 주셨다는 거예요. 그걸 아는 사람은 눈이 좋은 거고, 그걸 모르는 사람은 눈이 나빠서 웃시야처럼 재물을 땅에 쌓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결국 우리의 신앙생활은 뭡니까? 우리의 신앙생활은 눈이 싱글되게 싸우는 과정입니다. 어떤 사람은 짧은 순간에 예수를 믿자마자 싱글 포커스가 되기도 하지만 교회를 오래 다녀도 여전히 더블 포커스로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 눈이 먼다는 이야기 들어보셨죠? 아휴, 내가 눈이 멀었지. 마음에 드는 물건이나 사람을 보고 왔을 때 자꾸만 그게 생각나는 것, 그것을 눈이 멀었다고 합니다. 눈이 한번 멀면 그걸 갖지 않고는 그 어떤 것으로도 만족이 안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제정신이 돌아오면 어떻게, 어떻게 해요? 하, 내가 눈이 멀었지. 후회합니다.
본문에서 예수님은 엄하게 경고하십니다. 재물에 눈 멀지 마라. 내 포커스를 싱글 포커스로 맞추라. 그래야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이다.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잘 아는 목사님의 이야기입니다. 어느 날 한 분이 찾아와서 목사님 생활이 어려우신데 집 렌트를 제가 부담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이 꼭 받아주세요 라고 간청을 하셨습니다. 세상에 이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이런 일이 어디 있습니까? 너무 고맙고 감사했습니다. 렌트가 안 나간다고 생각하니까 순간적으로 가정 형편이 나아지는 게 눈에 막 보이는 듯 했습니다. 그런데 두 번도 생각 안 하고 목사님은 어, 사양했습니다. 그 마음이 눈물겹도록 고맙지만 지금까지도 하나님께서 필요한 것을 채워주셨는데 더 욕심부리면 안 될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렌트를 내주시면 목사님 가정 형편은 좀 나아지겠지만 그분을, 그 돈을 다른 곳에 보내면 하나님 나라와 그 의가 더 크게 이루어질 수 있을 것 같아서 더 필요한 곳을 찾아보시라고 하면서 정중히 사양했다고 합니다. 자, 목사님을 도우려던 그분은 아마 그 돈으로 다른, 다른 분을 돕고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생뚱맞게 목사님 머릿속에 다단계가 생각이 났다고 합니다. 다단계. 여러분 다단계 아시죠? 이 다단계가 악용이 되기, 되고 있기 때문에 안 좋은 이미지이지만 보물을 하늘에 쌓는 데는 다단계만큼 좋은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자, 목사님을 도우려던 그분은 자, 어차피 그 돈을 목사님을 돕든지 다른 곳에 보내든지 그 돈으로 보물을 하늘에 쌓고 계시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하늘나라 통장에 든든한 어카운트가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따지고 보면 그분의 그 호의를 다른 곳으로 흘려보낸 목사님도 하늘나라의 통장에 어카운트가 만들어졌을까요? 안 만들어졌을까요? 만들어졌겠죠. 예. 그러니까 목사님은 돈 한 푼 안 들이고 그 다른 사람의 돈으로 하늘나라의 통장을 만든 겁니다. 이게 다단계입니까? 다단계 아닙니까?
안 해보셔서 모르시겠어요? <laughs> 네, 다단계가 맞긴 한데 아주 바람직한 다단계 아닙니까? 사도행전 이 초대교회에서 모든 사람이 재산을 팔아 서로 통용할 수 있었던 것도 어쩌면 이런 다단계 mentality가 그들 안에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중간에 욕심 부리는 사람만 없으면, 그래서 모든 재물이 정말 필요한 사람에게 흘러간다면 위에서 한 사람만 베풀어도 이 땅 위에 모든 성도는, 주는 사람도 흘러보내는 사람도 다 하늘나라의 보물을 쌓는 그런 결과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중간에 중간에 한 사람이 욕심을 부리면, 한 사람이라도 끼어 있으면 전체 하나님 나라의 이 재물 구조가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고 하면서 정말 우리가 이 재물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나도 모르게 중간에 내 욕심 때문에 내 스스로 이 하나님 나라의 다단계를 파괴하는 그런 입장에 서지는 않았는지 이 시간 돌이켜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재물은 우리의 주인이 될 수 없습니다. 재물은 하나님이 그의 백성들에게 주시지만 그 재물로 이 땅과 하늘을 연결하는, 그래서 이 땅에서 그 재물을 가지고 하늘의 보화를 쌓는 용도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웃시야처럼 이 땅에 아무리 보물을 쌓아봤자 소용이 없어요. 재물이 목적이 되고 재물이 주인이 되어 하나님의 자리에 앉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뭐가 좋아야 됩니까? 눈이 좋아야 돼요. 싱글 포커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사람은 재물이든 재능이든 자기가 가진 것들을 자기의 뜻이 아닌 주인의 뜻대로 가난하고 연약한 자에게 흘러가게 함으로써 보화를 하늘에 넉넉히 쌓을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이 복이 저와 여러분, 우리 길교회에 충만하게 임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